안녕하십니까. 권안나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김현균, 김현채, 정미영, 김현주, 최정희, 강선영, 정진호 의원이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정신건강위기 대응체계 구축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정신건강위기 상황에 상황에 대한 대응체계 구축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의정부 시민의 정신건강 증진 및 정신질환자의 지역사회 통합에 이바지하고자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일 조부터 제삼 조까지 조례의 목적 및 정의, 책무를 규정하였고, 안 제사 조에서는 정신건강 위기 대응 및 지원에 관한 협의체 설치 및 기능에 관한 사항을 명시하였으며, 안 제오 조에서 지원체계 및 지정 정신의료기관 지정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 안 제육 조에서는 정신건강위기 대응체계 구축 사업 추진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명시하면서 안 제칠 조에서 협력체계의 구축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사전입법 예고 결과 특별한 의견 제출은 없었습니다. 이상으로 의정부시 건강정신, 정신건강위기 대응체계 구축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마치면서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